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하고 이제 드디어 리코더 오른손 운지를 배워보겠어요. 자, 우리가 리코더 오른손 운지만 배우고 나면요, 이제 이 리코더를 가지고 어떤 노래든지 연주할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이 이때까지 왼손 연습을 하면서 많이 어렸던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오른손 하면서 다시 처음부터 연습을 하면 언젠가는 결국은 잘하게 된답니다. 자, 손가락 번호 제일 처음 배웠던 거 기억하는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뒤에 있는 구멍이 영 번이라고 했죠. 영 번은 왼손 엄지손가락을 막아줘요. 제일 위에서부터 왼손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가운데 이런 뭐 끼우는 게 있는 사람도 있다고 했죠. 이거를 엄지받침이라고 하는데요. 오른손 엄지받침이에요. 오른손이 밑에서 딱 올라오면서 받쳐주는 거예요. 그 다음 오른손 손가락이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된다고 했어요. 자, 기억하는지 모르겠는데 육 번, 칠 번은 구멍이 두 개라 했습니다. 그래서 구멍 두 개를 동시에 잘 막아주고, 칠 번은 새끼손가락이 다른 손가락보다 짧기 때문에 요 오른쪽으로 약간 돌려서 육 번 다음에 칠 번 또 편하게 딱 막아준다고 했어요. 손가락은 자연스럽게 약간 무엇인가를 쥔 상태, 우리가 손에 무엇인가를 약간 쥔 상태처럼 그대로 해줍니다. 이 힘있게 뿌 이렇게 힘을 주면 안 돼요. 그냥 편안하게. 네, 이 상태가 영 번부터 칠 번까지 다 막은 상태가 되겠어요. 이걸 충분히 잘할 수 있으면 이제 곡이 되겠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오늘은 우리 교과서 삼십이 쪽에 보면 오른손 연습한 게 순서대로 나와 있답니다. 먼저 리코더 친해져요. 오늘은 파와 미를 먼저 연습하겠습니다. 자, 영, 일, 이, 삼 하면 개 이름이 뭐라고 했어요? 그렇죠. 솔이었죠. 거기서 오른손 이제 파를 하고 미를 할 거예요. 오른손 사 번 손가락 움직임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솔, 파, 솔, 파, 솔, 파, 솔, 파, 솔, 파, 솔, 파. 계속 움직여 보세요. 이때 힘이 들어가도 안 되고요. 편안하게 손가락이 항상 막을 때마다 손가락 가운데 볼록한 부분, 첫째 마디 가운데 볼록한 살 부분이 구멍을 딱 막아줘야 돼요. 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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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그 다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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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그렇죠. 다시 가보겠습니다. 영, 일, 이, 삼. 오른손 엄지받침에 딱 대고, 엄지받침 없으면 그냥 얹으면 돼요. 손가락을 얹기만 얹으면 돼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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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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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그래서 솔, 파, 솔, 파, 솔, 파, 솔, 파, 파, 미, 파, 미, 파, 미, 파, 미. 예, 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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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혀도 어떻게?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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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그렇죠. 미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혀의 tonguing과 동시에 손가락도 같이 딱딱 움직이는 거. 네, 이 연습이 충분히 되고 나면요, 이제 미파솔을 이용한 연습이 있는데요. 우리 교과서에 있는 계이름 먼저 한번 볼까요? 계이름 배우는 법 배웠죠? 예, 계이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마디에 있는 계이름이 미파솔. 그렇죠. 미파솔, 랄라솔, 미파솔, 파미. 그렇죠. 밑에 줄은요. 미파솔, 랄라솔, 솔라시, 도. 그렇죠. 선생님하고 악보 보는 법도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은 금방 알 거예요. 어, 높은 자리 표네요. 사분의 이 박자네요. 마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있네요. 쉼표도 나오네요. 어때요? 악보 보는 것도 이렇게 자꾸 노래를 연습하다 보면 절로 익혀지게 된답니다. 그러면 먼저 첫 번째 마디 미. 그렇죠. 선생님 이게 미라고 했죠. 영, 일, 이, 삼, 사, 오까지 다 막은 게 미예요. 미, 파, 솔, 랄, 라, 솔. 자, 이 두 마디만 해볼까요? 미, 파, 솔, 랄, 라, 솔. 리코더는 구멍을 많이 막을수록 소리 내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손가락이 똑바로 안 막힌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리코더는 구멍을 많이 막아도 항상 구멍이 손가락 가운데 딱 오도록 연습을 자꾸 해줘야 돼요. 자, 미파솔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입에 살 물고 한번 해볼까요? 미파솔 랄라솔. 하나, 둘, 숨 쉬고. 어때요? 이 소리가 나와요? 아. 자, 이 친구들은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자기 소리가 방금처럼 난다. 그 친구들은 손가락 구멍을 잘 막아주세요. 선생님 방금 일부러 영 번 구멍을 조금 잘못 막게 했거든요. 네, 손가락 구멍을 잘 막고 다시 tonguing을 부드럽게 해보세요.
그렇죠. 자, 그 다음 두 마디 또 볼까요? 미, 파, 솔, 파, 미. 미, 파, 솔, 파, 미. 그렇죠. 한번 해볼까요? 숨 쉬고. 네. 할 수 있으면요, 이 한 줄 전체 네 마디를 전부 다 하고 나서 숨을 쉬어주세요. 그 위에 보면 우리 작은 따옴표 같은 표시 있죠? 네 마디 다음에. 그게 숨표에 숨을 쉬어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네 마디를 다 한 다음에 숨을 한번 쉬어주고 있습니다. 자, 처음에 숨을 마시고요. 숨 쉬고. 그렇죠. 그 다음 밑에 두 번째 줄 계름 또 한번 볼까요? 미, 파, 솔, 랄, 라, 솔, 솔, 라, 시, 도, 쉼. 맨 마지막 한 박 쉬게 돼 있죠. 미, 파, 솔, 랄, 라, 솔, 솔, 라, 시, 도, 쉼. 라, 시도 어려워요. 라, 시, 도. 다시 해볼게요. 라, 시, 도. 솔, 라, 시, 도 해볼게요. 솔, 라, 시, 도. 그렇죠. 솔, 라, 시, 도. 이게 잘 돼야 되죠. 자, 밑에 줄 보세요. 두, 두, 두. 그렇죠. 맨 끝에 한 박 쉼. 자, 밑에 줄 네 마디 해보겠습니다. 숨 쉬고. 어때요? 아, 아직 잘 안 되죠? 괜찮아요. 자, 먼저 계이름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부르면서 손가락 연습해 볼게요. 선생님 보면 숨 쉬고 나서 조금 이따 시작하죠. 숨 쉬고 바로 시작하면 이 소리가 나기가 쉬워요. 그래서 숨 쉬고 숨을 딱 고르고 소리를 내줘야 돼요. 숨 쉬고. 그렇죠. 약간 쉬어주고 하는 게 좋은 소리가 난답니다. 자, 손가락 연습해 보겠습니다. 숨 쉬고 미, 파, 솔, 랄, 라, 솔, 미, 파, 솔, 파, 미. 숨 쉬고 미, 파, 솔, 랄, 라, 솔, 솔, 라, 시, 도, 쉼. 네, 좋습니다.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연습해 보겠습니다. 바른 자세. 숨 쉬고 그렇죠. 맨 끝 쉼 할 때는 멈춰줘요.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숨 쉬고. 네, 잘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을 선생님이 미리 한 가지 가져온 게 있는데요. 선생님에게는 똑같은 리코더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하양이, 하나는 까망이죠. 네, 이 리코더 두 개가 어떻게 다른지 대해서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공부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재밌는 리코더 되었나요? 예, 안 된 친구들은 조금 더 연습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